자, 안녕하세요. 런닝 헤드 탈출 이 화입니다. 이번엔 너무 깜깜하거든요? 오직 이 띠리링 딱딱 띠리링 딱딱 소리만 들릴 뿐입니다. 잠깐 여러분을 소음을 방지하기 위해서 조금 이렇게 조금 조용히 한번 플레이를 한번 <clears throat> 해볼 건데, 와, 잠깐만 잠깐만요. 맞죠? 이거 이렇게 하는 거. 와, 약간 이렇게 보니까 너무 무서운데? 런닝헤드가 소리 더 커진 것 같아. 야, 너무 무서워 얘네들. 오케이 오케이. 체크포인트 한번 찍어주고요. 겁나 무서운 애들인데, 어? 공을 찰 수 있네? 어, 오케이 오케이. 이쪽이다, 이쪽. 오케이, 체크포인트. 체크포인트 보면 뭔가 기분 좋지 않아요? 어, 이쪽으로 가야 되는 것 같습니다. 오, 일단 이쪽으로. 아, 네네. 이렇게 가야 됩니다. 오케이 오케이. 자, 칠 스테이지로 도착했습니다. 아, 뭐야. 어디서 많이 본 슈퍼마리오 게임 같은 느낌이 드는데, 이거 <clears throat> 저 사실 엄청 어려워하던 모드입니다, 이게. 어, 멈췄다, 멈췄다. 오케이. 체크포인트 좋고요. 체크포인트 있는 줄 몰랐네. 옛날에 없었던 것 같은데 일단 나이스고요. 네, 좋습니다. 좋습니다. 여러분, 이쯤 때 잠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. 그러면 여러분이 원하시는 댓글로 달아서 여러분이 원하시는 게임 한번 하겠습니다. 좀 재밌는 게임 추천해주시면 저는 감사하기 때문에. 오, 오, 야. 어, 무서운데? 예? 오케이, 오케이. 이렇게 하는 거네요. 와, 이거 진짜, 진짜 어렵습니다, 이거, 여러분. 저 지금 찜 꼴깍 삼키고 하는 중인데, 이쪽으로 빠져야 되는 게 아니네요? 아, 오케이, 오케이. Understand. 호짜!
어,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. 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, 스테이지 팔 입성. 네, 여러분. 감사합니다. 시청해주셔서. 영 끝이냐고요? 당연히 아니죠. 여기서 끝나면 진짜 시청자 아, 분들이 진짜 슬퍼하실 거니까 안 슬퍼한다면 뭐 어쩔 수 없고요. 아, 아, 뭐, 뭐. 쿨타임이 너무 낮은데? 잠깐만요. 잠깐만요. 와, 이거 초가 되게 짧습니다. 일단 체크포인트 한번 해주고. 와, 야, 뭔데, 왜, 뭐 스시집 온 기분인데? 뭐야, 이거. 어, 이거 금방 하면 되는 거 아니에요? 네, 맞습니다. 금방 하면 되긴 한데. <laughs> 뭐야, 뭐야, 몰골들. 자, 구독 누를 시간이다, 지금이. 아니, 아까도 하긴 했습니다. 인정합니다, 그거는. 와, 야, 뭐, 뭐야. 개구리야, 뭐야. <clears throat> 어, 어, 근육맨, 근육맨. 근육맨 잘 피하고. <clears throat> 전 이 지대를 탈출하고 싶긴 한데, 잠깐만요. 이거 뭔데요, 여러분. 아, 근데 이거 솔직히 잘 피하기만 하면 됩니다. 약간 이거 스치면 그냥 큰일 나네요? 오케이. 잠깐, 잠깐만, 잠깐만. 잠깐만. 런닝 헤드잖아. 네. <clears throat> 한 번도 안 죽고 살아남은 샤크준입니다. 와, 이, 이 열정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. 야, 무서워, 무서워. 얘네들. 얘 진짜 너무 무서워요. 아, 아, 진짜 너, 쟤 너무 무서운데. 저기까지 갈 수 있을까요? 저는 어떻게 될진 모르겠지만, 아직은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. 근데, 근데 말이죠. 근데 말이죠. 근데, 근데, 근데 빵. 말이죠. 근데 빵. 말이죠. 근데 빵. 근데 빵. 오, 그, 다 했는데, 안, 안 죽었네요. 와. 네, 드디어. 지금 플레이 한 십, 약 십, 한 십육 분 만에 구 스테이지인가요? 네, 거기까지 도착했습니다. <clears throat> 그리고 샤크준 커뮤니티 열렸거든요. 각종 행사도 하니까 <clears throat> 구독, 좋아요, 거기 구독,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커뮤니티도 가입해주시면 진짜 감사하겠습니다. 자, 저, 저 거의 다 깼거든요. 오, 야, 난이도가 진짜 장난 아닙니다. 와와와와와와. <laughs> 런닝헤드 머리 박기. 야, 짜잇, 짜잇, 요잇, 쿠잇, 나잇, 쇼잇, 쿠잇, 라잇, 도잇, 나잇, 샤잇, 도잇. 네. <clears throat> 이상한 주문과 함께 도착했는데, 어머, 그냥 피하기 게임이네요. 저 이런 건 마리오 파티에서 많이 해봤습니다. 이렇게 피하는 것 같아요. 그럼 그 다음 거 기다리면 되니까. 아, 오케이, 오케이. 이해 완료. 이렇게 피하면 되는 게임인 것 같아요. 와, 마지막에 진짜 어려운데? 네, 피했습니다. 피했습니다. 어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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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우. 근데 저 이거 중간 거 타는 거 추천드려요. 저 해봤는데 중간 거에 가장 좋아요. 와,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. 잠깐만요. 이거 어떻게 해요? 아, 잠깐만요. 쪼잉? 쪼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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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쪼잉. 안 되겠다. 그럼, 아, 오른쪽 거 타야 되나봐요. 왼쪽 거 탈까요? 오른쪽 거 탈까요? 왼쪽 거 탈게요. 아, 왼쪽 거 타야 되나봐요. 어우, 죄송합니다. 왼쪽 걸 타야 되는 것 같은데. 스테이지 십에서 제가 기억하기로는 아니구나. 꿈의 세계 같네. 약간 생긴 게. 오! 자, 그러면 다음 화에 만나요. 안녕.